요즘 부동산 시장 전망 때문에 불안하신 분들 많으시죠? 내 집 마련의 꿈이 점점 더 멀어지는 것 같아 걱정되시나요? 하지만 걱정 마세요. 오늘 영상에서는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을 안전하게 불려줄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부동산 시장 전망과 지금 투자해야 할 곳을 확실하게 알려드릴 겁니다. 먼저, 왜 지금 부동산 시장에 관심을 가져야 하는지 그 이유를 간단히 알아보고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에 주목해야 할 투자 유망 지역들을 꼼꼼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이 영상 하나만 보시면 더 이상 부동산 시장 전망에 흔들리지 않고 현명한 투자 결정을 내리실 수 있을 겁니다. 마지막으로 이 정보 외에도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부동산 투자 시 정말 중요한 히든 꿀팁 한 가지를 더 알려드릴 테니 놓치지 마세요. 자, 그럼 지금부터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부동산 시장 전망과 투자 유망 지역을 함께 알아보러 가실까요? 먼저, 왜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부동산 시장에 주목해야 할까요? 첫째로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부동산 시장은 여러 변수로 인해 다소 혼란스러운 모습을 보였지만 하반기에는 새로운 기회가 나타날 수 있다는 전문가들의 전망이 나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금리 변동, 정부 정책 변화 등 다양한 요인들이 하반기 시장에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둘째로 하반기 부동산 시장의 흐름을 정확히 예측하고 투자 전략을 잘 세운다면 내 집 마련의 꿈을 이루거나 안정적인 투자 수익을 얻을 수 있는 절호의 찬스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특정 지역이나 유형의 부동산은 높은 성장 가능성을 보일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부동산 시장 전망과 함께 지금 투자해야 할 유망 지역들을 총정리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로 수도권 주요 지역을 주목해야 합니다. 특히 지티엑스 노선 개통 예정 지역이나 신도시 개발이 활발한 지역은 하반기에도 꾸준한 상승세를 이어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교통망 확충은 인구 유입과 부동산 가치 상승에 큰 영향을 미치므로 관련 정보를 꾸준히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지티엑스 A, B, C 노선 주변 지역은 꾸준한 관심을 가져볼 만합니다. 둘째로 지방광역시의 핵심 지역 또한 놓쳐서는 안 됩니다. 최근 지방 부동산 시장은 다소 침체된 모습을 보였지만 광역시의 주요 도심 지역이나 산업단지 인근은 여전히 실수요와 투자 수요가 꾸준히 존재합니다.
특히 지역 경제 활성화 정책이나 대규모 개발 프로젝트가 진행되는 지역은 하반기 반등의 기회를 엿볼 수 있습니다. 부산, 대구, 광주 등 광역시의 주요 지역을 중심으로 투자 기회를 살펴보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로 규제 완화 수혜 지역을 눈여겨봐야 합니다. 정부의 부동산 정책 변화에 따라 특정 지역에 대한 규제가 완화될 경우 해당 지역의 부동산 시장은 활기를 되찾을 수 있습니다. 특히 그동안 투자 심리가 위축되었던 지역 중에서 규제 완화가 예상되는 곳을 미리 파악하여 투자하는 전략이 유효할 수 있습니다. 최근 발표되는 부동산 정책 변화를 꾸준히 확인하고 전문가의 분석을 참고하여 투자 결정을 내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넷째로 가성비 좋은 중소형 주택에 대한 관심도 필요합니다. 최근 부동산 가격 상승으로 인해 대형 주택에 대한 부담이 커지면서 합리적인 가격대의 중소형 주택에 대한 수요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특히 신혼부부나 일, 이인 가구에게 인기가 많은 지역의 중소형 아파트나 빌라 등은 꾸준한 임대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투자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미래 가치가 높은 틈새 시장을 공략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공유주택, 시니어 주택 또는 친환경 주택 등 특정 수요층을 타겟으로 하는 부동산은 장기적인 관점에서 안정적인 투자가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틈새 시장은 아직 경쟁이 치열하지 않아 높은 수익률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성공적인 부동산 투자를 위한 핵심 정보. 저희 채널을 구독하시면 더욱 다양한 부동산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섯 번째는 경매 시장을 활용하는 것입니다. 부동산 경매는 시세보다 저렴하게 부동산을 취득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물론 권리 분석 등 초보 투자자에게는 다소 어려움이 있을 수 있지만 전문가의 도움을 받거나 꾸준히 공부한다면 좋은 투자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특히 하반기에는 금리 인상 등의 영향으로 경매 물건이 증가할 수도 있으므로 관심을 가져볼 만합니다. 일곱 번째는 토지 투자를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장기적인 관점에서 개발 가능성이 높은 토지에 투자하는 것은 높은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다만 토지 투자는 정보 획득이 어렵고 투자 기간이 길어질 수 있다는 점을 고려해야 합니다. 여덟 번째는 상가 투자 시에는 입지 분석이 매우 중요합니다. 특히 유동인구가 많은 지역이나 상권 활성화가 예상되는 지역의 상가는 안정적인 임대 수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다만 상가 투자는 공실 위험과 경기 변동에 민감하다는 점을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아홉 번째는 주택 외 다른 부동산에 관심을 가져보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오피스텔이나 생활형 숙박시설 등은 비교적 소액으로 투자가 가능하며 임대 수요도 꾸준합니다. 하지만 투자 전에 관련 규제나 세금 등을 꼼꼼히 확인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정부 정책 변화를 주시하며 투자 전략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정부의 부동산 정책은 시장에 큰 영향을 미치므로 정책 변화를 미리 예측하고 대응하는 것이 성공적인 투자의 핵심입니다. 마지막으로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부동산 투자 시 정말 중요한 꿀팁 한 가지를 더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조급하게 투자 결정을 내리기보다는 충분한 시간을 가지고 신중하게 분석하고 판단하는 것입니다. 특히 하반기 시장은 변동성이 클 수 있으므로 전문가의 의견을 참고하고 자신만의 투자 원칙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부동산 시장 전망과 함께 지금 투자해야 할 유망 지역들을 자세히 알아보았습니다. 핵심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자면 수도권 주요 지역, 지방광역시 핵심 지역, 규제 완화, 수혜 지역, 가성비 좋은 중소형 주택, 그리고 미래 가치가 높은 틈새 시장 등을 주목해야 하며 투자 시에는 신중한 분석과 판단이 중요하다는 점을 꼭 기억해 주십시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시고 이 영상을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부동산 투자에 관심 있는 소중한 분들에게 공유를 하여 주세요. 분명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